지난 시간에 복마의 목걸이랑 복마의 귀걸이 이 두 개를 제가 얻었는데 복마의 귀걸이 얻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와, 그거 끝나고 나면은 또 따로 뭐 추가적으로 해볼 만한 거 한번 또 천층 등반을 해야 되나 오늘? <laughs> 천층 등반 해놓고 메롱이로 컨텐츠 한번 해야 되나? 오, 무자본인 척 선생이시군. 말씀은 많이 들어서 300층에 있는 조카 주영이가 꽃을 심어줬다고 어찌나 고마워하던지. 요즘 도삭산 코뿔소가 자꾸 눈앞에 아른거리는데 말이오. 그놈 이빨 발톱 뿔 할 것 없이 정말 단단하게 생기지 않았소? 그래서 요즘 도삭산 코뿔소 뿔을 사냥하고 있는데 놈들이 매우 사나워서 사냥이 매우 위험하다고. 오랜만에 좀 더빙이 좀 힘드네요. 그래서 이빨 발톱 뿔을 뭐 구해달라고 합니다. 코뿔소를 잡아서. 아무튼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여기로 바로 올라가면은 아마 여기는 코뿔소가 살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여기는 고양이가 살고 있기 때문에 450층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자, 여기 가면은 코뿔소 제독이 있네요. 월화격으로 죽일 수 있네요. 오, 코뿔소 뿔이 나왔습니다. 오호, 좋습니다. 그때 이거 코뿔소 이빨 나왔네요. 와우, 진짜 이빨 생겼다. 코뿔소 발톱도 나왔네요. 이렇게 3개 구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네. 생각보다 좀 빨리 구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발톱은 있고 역시 튼튼해 보이네. 이빨도 구했고 뿔은 구하기 쉽지 않았을 때 가져왔어? 근데 너무 잔인한데요? 이빨, 발톱, 뿔을 다 뽑아버리면은 어우, 너무 좀 빡신데요? 산에 황금봉을 하나 줍니다. 여기 무율서버입니다. 무율서버. 도삭산의 황금봉은 500층으로 제가 왔습니다. 이 500층은 또 굉장히 이 노가다의 명소거든요. 인척이 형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무자본인 척시 아닌가. 400층에 아들이 코뿔소 뿔 등을 얻었다고 굉장히 뭐 거의 뭐 삼촌이니 뭐 아들이니 뭐 여기 거의 다 뭐 대가족인데요. 여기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싸나운 동물들이 늘어나고 있다. 내 손녀는 나가 놀겠다고 쪼르는데 살쾡이와 악어가 늘어나기 시작해서 이제는 아예 집으로 들어오기 할 정도란 말이지. 살쾡이랑 악어가 굉장히 많이 좀 붐비나 봅니다. 그래서 살쾡이랑 악어를 처치해주겠다는 임무를 받습니다. 근데 좀 많이 줄었네요. 200개, 150개? 라떼는 300개, 200개였거든요. 온순해졌는지 많이 좀 완화가 된 것 같습니다. 클래식이 나왔으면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다. 그냥 클래식이 나왔으면 지금 120명이 아니라 1200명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도 월화검이 있어서 꽤나 금방 할지도 모르겠네요.
와, 근데 방금 뭐요? 뭐 헛방이요? 와하, 야, 이 좀 많이 선 넘었는데? 헛방, 하하. <laughs> 이씨. 야, 많이 어지럽네요, 진짜. 그러니까 현무 저거, 야, 지폭기술 몇이 있다. 네, 아이고 뭐야. 출세가도 주부권이요? 어이구 씨. 아, 나 이 근본도 없는 게 지금. 출석 피로도가 뭐야? 아으 씨, 이거 꺼져 임마. 어딜 지금 람바투 아이템이 짜리가 아닌데 저기 껴버리네. 뭐 피로도요? 장난치니까? 우리 신성한 바람의 나라에는 피로도 따위란 없습니다. 오, 다 모았다. 100층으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로 가면 이제 악어가 나오죠. 여기서부터는. 진정 악어는 악어의 뭐냐 저거를 안 줍니다. 공력 증강이 자동 마법이 돼? 와, 신기하네요. 와, 이것이 람바3 클래스인가? 만공도 자동 마법이 되네요. 람바2 마법 자동 마법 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실화냐. 당장 꺼지도록. 일단 다 모았다. <laughs> 존나 웃겨. <laughs> 비서를 왜 주는, 아니 약간 이 컨셉인가요? 좀 그만 좀 버려 새끼야. 아, 나 진짜 노란 비서 중독자네. 오, 정말 대단하네. 이렇게나 많이. 그렇다면 다 가져가겠네. 자, 여기 내가 주는 선물이라네. 도와줘서 고맙네. 항상 좋은 일만 있기는. 이러면서 수정의 기회를 줍니다. 100개랑 150개로 바뀌었기 때문에 재료가 남았습니다. 빼기 2에 명중률 타격치 5에 체력 800에 마력 400. 그냥 옵션 개사기예요. 그냥. 내 호롱불이, 내 소중한 호롱불을 도삭산 문비 녀석이 훔쳐갔다네. 이러면서 도삭산 문비를 뭐 잡아오는 뭐 그런 퀘스트가 있습니다. 호롱불을 찾아줄 수 없겠나? 오케이, 가봅시다. 무슈슈들이 나오는 곳을 지나면 다른 녀석들과 함께 무리로 살고 있지. 허허, 무슈슈. 그 위로 올라가면은 체류의 명소 아닙니까? 테러를 자주 해요. 원래 유튜버에 원래 테러하던 놈이었어요. 제가 여기로 온 거예요. 야, 여기 체류의 명소였거든요. 와, 2000씩 달죠. 미쳤다. 옛날에 여기서 막 좀 초보들 일부러 끌고 가지고 600층 뭐 밀대드림 이러면서 막 유인해가지고 막 여기서 막 체류하고 그랬거든요. 야, 요즘 도사는 나보다 세네. 현타 온다. 뭐야, 어머니의 호롱불이 버려져 있네. 얘가 옆모습이 좀 생긴 게 좀 다르거든요. 아, 괜찮아. 먹고 죽어서 다행이야. 얘가 생긴 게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왜 맞죠? 눈이 약간 검정색으로 보이잖아요. 추가 뭐죠? 추? 가감추. 이것은 맞네. 어머니 호롱불이 맞아. 아!
대단하군요. 그 녀석을 잡다니. 잠깐 잠깐 이럴 때가 아니지. 내 꼭 주고 싶은 거 있었는데. 얼마 전에 도삭산 여행을 다니다 준 것인데 상당히 희귀한 것이라네. 도삭산의 비밀에 관계된 것이 아닐까 하는데 자네 덕분에 오늘 잠을 편하게 잘 수 있겠군. 고마워. 이러면서 수정 해골이라는 걸 주네요. 진짜일까? 이러면서 해골 바가지를 줍니다. 개반대. 해목회 못해요. 해목 랩 7,000원 받고 있어요. 해목회 하려고 원래 빌드업 짜고 있었는데 해목이 이제 그것도 했어요. 이제 할 만한 거 다 해가지고 뭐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노가다 뭐 여방이나 화화의 미소나 뭐 그런 거 빼고는 이제 할 만한 건 다 했어요. 다 방송으로 하기에는 다 부적합한 것들만 남아있어가지고 생방으로는 어렵죠. 사람들이 안 봐요. 그럼 길게 안 봐요. 이게 찐또배기 클래식도 아니고. 그럼요. 900층은 거의 전체 사냥이었지. 자, 하태요. 투구를 투구가 굉장히 못생겼어요. 오, 900층에 가니까 이 뭐죠? 뭐야, 미래에서 온 난데? 와우. 적인혈. 자, 도제천을 한번 클릭해봅시다. 900층까지 여행자가 왔군. 어쩐 일인가? 900층 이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도삭산에 원리 산신이 살고 있는 것은 아는가? 800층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아마 봤을 것이. 신선들은 수행을 하며 경지에 이르는 선들과도 같은 존재라네. 지금의 산신들처럼 인간들을 공격하는 것은 정상이 아니다. 내 짐작으로는 오랜 세월 동안 산신들이 만들어서 도삭산이 지켜주던 신선의 책이 사라져서 도삭산에 휩쓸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구려, 부여, 일본, 중국 할 것 없이 세계 각 지역 사람들, 동물들, 괴물들이 나타나고 있다. 900층에서 더 올라가면 정말 보기 힘든 무서운 괴물들이 나오고 있다. 고릴라들이 나오죠. 도삭산은 원래는 평범한 산이었다. 그런데 산신들이 도삭산에 마법을 걸어서 산 내부에 넓은 공간을 만들고 여러 동식물들이 인간들이 함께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다. 신선의 책은 그런 마법의 근원이 되는 봉인인 셈인데 최근에는 신선의 책에 나쁜 의도로 손을 댄 자가 있는 듯하다. 신선의 책은 총 10장의 금으로 된 종이로 이루어졌다고 하네. 아, 이거 템창을 10칸 또 비워야 되네, 생각해보니까.